잘 안 보여드렸던 제 찐템들, 실생활에서 즐겨 사용하는 템들도 여러 가지 있는데 얘는 진짜 인생템이에요, 여러분. 완전 블러 피부처럼 됩니다. 빨래향 좋아하시는 분들 만족스러웠습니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삼월 올영 세일이 오픈을 하는데요. 그거에 맞춰서 제가 평소에 올리브영에 가서 재구매하는 템들을 여러 개를 뽑아서 왔어요. 잘 안 보여드렸던 제 찐템들, 그리고 실생활에서 즐겨 사용하는 템들도 여러 가지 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는 요거! 상큼한 딸기칩. 이렇게 올리브영에 딜라이트 프로젝트가 있는데 과일칩들을 판매를 해요. 근데 사과도 있고 믹스도 있고 딸기칩도 있는데 저는 무조건 딸기칩을 구매를 하고, 요게 딱 열어보면 진짜 딸기가 들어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딸기를 동결건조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보기만 해도 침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상큼한데 딸기 향이 농축돼가지고 많이 나요. 다이어트 할 때 간식을 먹고 싶다. 근데 젤리는 살이 너무 많이 찌니까 젤리랑 사탕 대신 요런 거 이십 칼로리입니다. 칠 그램. 근데 양이 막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냥 딱 한 번 먹기 좋은 그런 딸기칩입니다. 그 다음에는 일단 스킨케어부터 좀 소개를 할게요. 먼저 오늘은 웰라쥬 피피엘 광고가 껴져 있는데 이 웰라쥬 제품은 제가 이만큼 쫙쫙쫙쫙 거의 치약처럼 짜서 쓸 만큼 제가 애정하는 리얼 히알루로닉 크림이고, 이 제품은 원래 제가 처음에 쓰기 전에 소윤이가 굉장히 웰라쥬 크림이랑 앰플을 쓰고 피부가 굉장히 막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서 써봤어요. 저도 이런 찰랑찰랑한 물수분 앰플이랑 수분크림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다 보니까 많은 브랜드들 거를 진짜 내돈내산으로 많이 발라보거든요. 원래는 앰플을 먼저 써봤는데 이 두 개가 다른 히알루론산 화장품하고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원래 정제하지 않은 히알루론산은 굉장히 불순물이 많이 껴있는데 웰라쥬 히알루론산은 삼 차까지 정제를 해가지고 굉장히 깨끗한 순도 백 퍼센트의 히알루론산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웰라쥬 전 제품에 순도 백 퍼센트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데 이 깨끗한 히알루론산을 미세하게 쪼갠 초저분자 히알수 티엠, 초저분자 히알수 티엠과 특허 보습 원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제가 무조건 이제 제품을 사서 전성분을 미리 보거든요. 이제 대부분의 수분은 정제수가 앞에 있어요. 전성분 앞에 정제수가 미리 있는데 얘는 지금 보시면 정제수 앞에 hydrolyzed hyaluronic acid가 오십 피피엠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게 바로 뭐냐면 초저분자 히알수가 정제수보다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저는 앰플하고 크림을 무조건 같이 바르는데 요즘은 크림을 더 많이 듬뿍듬뿍 얹어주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앰플을, 이 앰플도 길어요. 그래서 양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손에 해가지고 바른 다음에, 제가 그리고 얼마 전에 피부과에서 색소 레이저랑 모공 레이저를 받아가지고 지금 좀 보시면 이렇게 주근깨처럼 남아있는데요. 원래는 여기가 굉장히 좀 레이저 자국이 있어가지고 빨갰는데 크림을 바르고 나서 많이 진정이 됐어요. 그리고 이 수분크림은 뭔가 신기하게 보시면 제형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를 문지르잖아요? 그러면 옛날에 왜 핸드크림이었는데 문지르면 물 알갱이가 이렇게 보이는 거 뭔지 아세요? 그런 것처럼 수분이 좀 터지는 느낌이 들어요. 크림 자체에서. 그리고 크림이 기름지지 않고 또 그렇다고 너무 수분만 주지도 않고 오랫동안 보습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크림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한마디로 좀 금방 날아가는 수분이 아닌 오랫동안 속건조 없이 수분을 좀 팡팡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이다 라고 말하고 싶고, 향도 없고요. 저자극 크림이에요. 그래서 수분 크림 찾으시는 분들은 저는 웰라쥬 히알루로닉 크림을 무조건 추천을 합니다. 요즘 이거를 거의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발라요. 그래서 피부가 마를 날이 없어요. 요즘에는 진짜 촉촉하고, 이게 수분크림이 그냥 일반 젤 수분크림이 아니라 프라이머처럼 밀도 있게 올라가는 수분크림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발랐을 때 굉장히 찰랑찰랑하면서 피부에 딱 메꿔지면서 피부결도 스무스해지고 매끈매끈합니다. 꾸준히 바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건성 수부지분들은 이거 크림 무조건 써보세요. 지인들 후기를 받아봤을 때도 수부지에 진짜 적합한 크림이다 라는 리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할 때 이 더블 기획 세트가 이번 삼월 올리브영 할인 때 역대급 혜택으로 나왔어요. 왜냐면 이게 원 플러스 자체가 일단 역대급 혜택이고 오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삼만 원대, 삼만 원 후반에 구매를 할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올리브영 세일 때 이 크림을 구매를 해서 꼭 두껍게 얹어보세요. 정말 나이트 크림처럼 얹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아 맞다! 더블 기획 세트가 앰플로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웰라쥬가 원뿔을 해요. 하나씩 더 줘요. 왜 그럴까요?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거 무조건 쟁이셔야 돼요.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는 괄사인데 필리밀리 괄사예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는 괄사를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플라스틱 같아. 엄청 가볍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여러분. 티비 볼 때 이걸 이렇게 밀면 돼요. 이걸 이렇게 끌어올리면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붓기 뺄 때도 굉장히 좋고, 이거는 저는 바디용으로 잘 쓰는데 넓은 면적에 돌기들이 마사지를 해주는 게 진짜 시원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그냥 허벅지용으로 잘 쓰고 있어요. 허벅지용. 아로마티카 바디 오일을 바르고 나서 요거를 문질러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필리밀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얘는 진짜 인생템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얘가 건전지 두 개를 들어가요. 근데 건전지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요거를 이렇게 키잖아요. 온으로. 온으로 키고 한 이십 초 있으면 여기가 달구어져요. 그 다음에 얘를 꺼. 보세요, 여러분. 저 레전드예요, 이거. 필리밀리 뷰러는 모가 완전 직모거나 짧으신 분들은 거의 속눈썹 펌처럼 올라가요. 근데 이게 약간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실전 전에 한번 집에서 이걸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이걸 연습을 하고 익숙해지면 완전 잘 올라가요. 이건 진짜 꼭 사줬으면 좋겠어요, 뷰러는. 그 다음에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초콜릿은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민트 향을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민초파 분들은 무조건 먹어야 되는 초콜릿이에요. 근데 이거 많이 아실 거예요. 이거 우리 학생 때 많이 먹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생겨가지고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이걸 또 까는 방법이 있거든. 이걸 이렇게 반만 찢는 거야, 서브웨이처럼. 민트, 초코, 민트예요. 음, 진짜 맛있어. 약간 배스킨라빈스의 민초 향이 나요. 민초가 너무 연해도 맛이 없는데 얘는 딱 이제 적당해. 그래서 민초분들 이거 책상에 하나 두고 스트레스 받으실 때마다 하나씩 드셔보십시오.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옛날에는 립 보습 제품 하면 저는 무조건 라네즈 걸 썼어요. 그거를 바르고 아침이 되고 일어나면 이 각질이 불어요. 그래서 그냥 물티슈로 싹 닦아도 그냥 닦이고 새로운 입술이 돼요. 근데 거기 이제 올리브영에서는 판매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에 구매를 하는 게 요겁니다. 이것도 라네즈 거예요. 라네즈 립 트리트먼트 밤이에요. 근데 약간 얘가 진주빛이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뚜껑에 이게 이렇게 이렇게 넣어있어요. 이걸 빼가지고 긁어내. 그 다음에 입술을 얹어서 자기 전에 발라도 되고요. 그냥 데일리로 발라도 되는데 립 보습 제품은 저는 라네즈 게 잘 맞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원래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보기만 했어요. 왜냐면 올리브영 마스크팩이 진짜 싼 거는 천 원대부터 웬만큼 이런 시트 마스크는 제가 알기로는 한 사천 원, 오천 원 이런 대였거든요. 근데 저는 시트 마스크 한 장에 원래 오천 원을 안 태운단 말이에요. 콜라겐 마스크팩이 아닌 이상 거의 한 이천삼백 원, 이천오백 원짜리 마스크팩을 자주 써요. 근데 그것도 올영세일 때 쟁여가지고 일 일 일 팩을 해주거든요. 근데 얘가 세일을 안 했을 때 사천 원이더라고요, 한 장에. 근데 제가 이걸 했잖아요. 피부과에서 이거 레이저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게 써있는 게 피부 진정이 겁나 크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핑크 칼라민하고 마데카소사이드 병풀 그게 들어있어가지고 케어 마스크다 해서 얘를 써봤더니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얼굴이 차가워지면서 열감이 갑자기 확 빼앗기면서 좋았어요. 그래서 얘가 올영세일 때 얼마인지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화농성 피부들은 열이 엄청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열감 떨어뜨리는 데는 이거랑 듀이트리 에이씨 마스크팩이 좋아요. 근데 확실히 에이씨 마스크팩이 조금 더 저렴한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는 요거.
해피 문데이 이지 탐폰 이건데 얘가 지금 슈퍼예요. 오버나이트. 굉장히 양이 많을 때 쓰는 거. 옛날에는 제가 어디 거 썼냐면 나트리케어? 그 유기농 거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게 탐폰 이걸 뜯어보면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이거는 플라스틱인데 그거는 여기가 두꺼운 도화지 재질. 근데 저는 그게 뭔가 탐폰을 낄 때 뻣뻣하고 별로 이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확실히 이런 바깥 부분이 플라스틱 재질이 넣을 때 그냥 잘 부드럽게 쑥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았고 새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써본 탐폰 중에서는 저는 해피문데이 탐폰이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슈퍼가. 제가 왜냐면 양이 많은데 생리대를 받치니까 되게 불편하고 되게 덥고 짜증나고 느낌 있잖아요. 나오는 느낌이. 그게 들었는데 탐폰은 개 신세계인 게 많이 신세계인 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생리통이 없어가지고 이걸 하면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걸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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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입니다. 제가 생리컵도 써봤는데 생리컵은 뭔가 좀 번거롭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냥 저 탐폰 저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제가 오늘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던 이 제품입니다. 더샘. 컨실러를 지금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더샘 트리플 포트 컨실러를 꼭 구매를 해보세요. 저는 이거 두 개 다 사라고 하고 싶긴 하거든요. 좀 달라요. 이게 contour, 이게 correcting. 무엇보다 이 두 개는 완전 가성비예요. 가격이 저렴한데 저 이거 진짜 오래 쓰고 있어요. 이게 사 점 오 그램, 사 점 오 그램, 사 점 오 그램이잖아요. 그래서 한 십이 그램 살짝 넘는데 하여튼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모공 커버에 굉장히 전 잘 가려지더라고요. 코모공이 저는 되게 고민이어가지고 얘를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로 커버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도 많고 소토레스가 있는데 무너지면 안 되니까 이 컨실러로 한번 잡아주고 에이치디 파우더로 눌러주고 라네즈 네오 쿠션으로 발라주면 완전 블러 피부처럼 됩니다. 그래서 correct 베이지는 홍조나 여드름 가릴 때 사용을 하고 contour 베이지에는 여기 중에서 두 번째로 어두운 게 있거든요. 흉터 가리기에 얘가 대박이에요. 컬러 너무 잘 맞아요. 싹 가려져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고 그냥 이거 파우치에 이거 두 개 넣어 다니세요. 이거 완전 추천이에요. 그래서 바를 붓을 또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왔는데 피카소 삼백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무조건 아시겠지만 프로타주 펜슬 아시죠? 여러분 설마 모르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게 올리브영에 들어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생긴 펜슬인데 깎아서 쓰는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굉장히 귀찮고, 근데 얘가 다른 거랑 비교를 할 수 없는 게 이게 애교살 펜슬로 너무너무 예뻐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촉촉한 베이스가 아니에요. 뭔가 가루를 뭉쳐놓은 것 같이 굉장히 건조하게 발리는 습식형인데 펜슬로 되어 있고 제가 팔 호로 구매했거든요. 코랄빛이어서 얘가 이제 애교살에 올라가면 빛을 발합니다. 이제 화장은 안 했지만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진짜 이거는 인생템이고 못 끊어요. 이거는. 더샘 컨실러 밝은 걸로 애교살 밝혀준 다음에 그 위에다 얘를 얹어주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애교살인데 살짝 채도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팔 호 사시는 게 제일 나아요. 팔 호 구매하세요. 팔 호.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요. 요겁니다. 역시 사탕과 젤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주영으로서 레몬 캔디 이거 아세요? 이게 애칭이 입덧 캔디더라고요. 입덧 하시는 분들이 이 캔디를 이제 상콤하고 하니까 이제 잡는 그 느낌으로 레몬 캔디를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레몬 향이 엄청 진하고 독보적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한입 먹으면 전 사실 이거 스트레스 받을 때 깨물어 먹어요. 그러면 그 안에 굉장히 흰 무언가가 들어있어. 근데 너무 맛있어. 그래서 이 사탕을 멀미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고 레몬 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만한 레몬 캔디가 없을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섬유탈취제를 들고 왔습니다. 스너글 거. 제가 원래 이 브랜드를 몰랐어요. S 머식이더라? 이렇게만 알았는데 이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어디서 이걸 맡아보고 이 향기가 굉장히 포근하고 뭔가 마음의 안정을 주면서 이모네 놀러 갔을 때 이모네 집에서 난 냄새랄까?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파우더리한 빨래향 좋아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저는 이거를 그냥 집 돌아다니면서 룸스프레이로 그냥 공기 중에 몇 번 뿌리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 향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스너글이 올리브영에 입점을 해있더라고요. 그래서 스너글 좋아하시는 분들도 스너글 섬유탈취제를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다 했나요? 원래 올리브영 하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 굉장히 많고 쿠션 하면 라네즈 쿠션 좋아하고 클리오 쿠션 좋아하고 뭐 아로마티카도 굉장히 좋아하고 메디앤서부터 그만큼 말하고 싶은 게 많지만 오늘 영상에서 좀 평소 보여드리지 않았던 그런 제품으로 몇 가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올리브영 추천템이 뭔지 저한테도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올리브영 가서는 꼭 이거를 구매를 한다 하시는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올리브영 쇼핑 때 제가 또 대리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영 세일은 못 참죠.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홀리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